가압류 취소와 채권 추심 절차의 관계는 무엇인가요? 가압류 취소는 채권자가 확보한 집행 보전을 해제하는 절차로, 채권 추심은 채무자 재산에 대한 압류 추심을 통해 실제 변제를 받는 집행 절차입니다. 가압류 취소가 인용되면 채권자는 보전된 재산을 기반으로 한 강제 집행이나 추심 절차를 이어가기 어려워지므로 채무자 입장에서는 채권 추심 압박을 완화하거나 중단시키는 중요한 전략이 됩니다. 실무에서는 채권자의 청구원인 흠결, 채권 소멸, 담보 제공 등을 근거로 취소를 시도하며 채권자가 이미 진행 중인 추심 사건이 있다면 법원의 집행정지를 병행 신청해 추가 집행을 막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가압류 취소 결정 전후로 채권자가 다른 재산에 대해 신규 압류를 시도할 수 있으므로 전체 재산 현황을 파악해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하며 부당한 추심이나 채권 초과 집행이 의심될 경우 채무부존재 확인 소송이나 손해배상 청구까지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절차는 법률적 판단과 신속한 대응이 핵심이므로 사건의 성격과 증거자료에 맞춘 전략적 접근이 필수적입니다.